근데 오늘 보니까 양향자의 역할이 물이 돌도 깨고 쇠도 깨는 거거든요. 양향자의 역할이 한동훈계, 그리고 우리가 집권 세력이 되고 또 제1야당의 당권 세력이 되고 이렇게 나가는 데 있어서 중요한 윤활유 역할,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걸 발견했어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우리 충청남도에 이제 전현직 의원님들 뭐 10여 명밖에는 안 모였습니다만은 뜨거운 마음으로 박수를 쳐줬고요. 기대를 하고 양향자 의원님이 호남 분이시지만 우리 충청에서 배지를 달면 아산이 또 삼성의 도시고 삼성 임원, 여상 출신 삼성 임원이니까요. 아산 삼성의 도시, 그리고 우리 호남 분들이 많이 삽니다. 우리 호남이 이제 전주, 익산 여기가